안녕하세요. 이수혁 misohani원입니다. 기흉수술 무사히 잘 끝나셨나요? 수술이 끝났다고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죠. 이제부터 중요한 건 회복입니다. 오늘은 기흉수술 후 회복을 빠르게 도와주는 식이요법과 운동요법, 폐 건강을 회복시키는 한약에 대해 핵심만 딱 오 분 안에 알려드릴게요. 먼저 식사, 정말 중요해요. 수술로 손상된 폐 조직을 회복하려면 몸에 좋은 재료부터 잘 챙겨야 하거든요. 가장 먼저 필요한 건 단백질입니다. 닭가슴살, 생선, 두부, 달걀 같은 단백질이 조직 회복에 꼭 필요해요. 한 끼라도 단백질 없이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. 다음은 항산화 채소와 과일이에요. 시금치, 브로콜리, 당근, 그리고 사과, 배, 귤 같은 과일들요. 이런 음식들은 폐의 염증을 줄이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따뜻한 차 종류도 꽤 효과 있어요. 도라지차는 기관지를 부드럽게 해주고 배차나 모과차는 폐열을 내려주고 기침을 줄여줘요. 생강차도 좋아요. 특히 몸이 냉한 분들에게요. 반대로 피해야 할 음식도 있어요. 튀김, 가공육, 자극적인 음식, 그리고 커피나 술, 담배. 이런 건 정말 폐 회복을 방해하니까 최소한 회복기에는 꼭 피해주세요. 이제 운동 이야기 해볼게요. 기흉 수술 후 운동은 무조건 조심조심 단계별로 하는 게 핵심이에요. 수술 직후 흉관이 아직 달려있을 때도 의사 선생님이 허락하신다면 복도 걷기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. 숨이 깊게 들어오고 폐가 다시 잘 펴지도록 도와줍니다. 퇴원하고 나면 일에서 이 주 정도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걷기를 해주세요. 예를 들면 팔을 등 뒤로 깍지 껴서 가슴을 여는 동작, 목을 천천히 옆으로 기울이면서 당기는 스트레칭, 이런 게 좋아요. 그리고 삼에서 사 주쯤 지나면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 자전거 정도는 해도 괜찮아요. 다만 숨이 차거나 통증이 생긴다면 바로 멈추는 게 원칙입니다. 중요한 건 운동은 하되 절대 무리하지 말 것. 러닝, 줄넘기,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건 한 달 이상은 꼭 피해주세요. 다음은 한약 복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기흉 수술을 막 받은 환자의 폐는 수술로 인해 아직 다 아물지 못하고 약해져 있습니다.
또한 큰 수술을 받은 후라 환자분의 몸의 면역 기능도 많이 떨어져 있죠. 좀 더 빨리 기운을 회복하고 약해져 있는 폐를 회복시키는 한약을 처방받아 드시는 것도 기흉수술 회복과 재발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기흉수술 후 회복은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아요. 잘 먹고 잘 쉬고 조금씩 움직이는 이 생활 습관이 폐를 다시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진짜 치료입니다. 여기에 폐의 건강을 회복시키는 한약 복용도 회복 속도를 빨리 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. 금연, 이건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. 당신의 다음 호흡을 위해서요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